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활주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삼월에 부활주일이 있는 것 참 특이하죠? 아, 삼월 삼십일일 부활주일 아침, 우리 또 함께 말씀 묵상하고 아, 예배 자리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우리가 살펴볼 부활의 현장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을 때 그 무덤은 이미 돌이 굴려져 있었고 비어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죠. 어, 여러분, 아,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말이다, 거짓말로 꾸며낸 이야기다 라고 한다면 어, 여러분 어떻게 거짓말을 할 것 같으세요? 이 거짓말은 그럴싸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나요? 만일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말로 꾸며냈다면 어, 복음서의 저자들은 부활의 증인으로서 아주 유력한 남성을 증인으로 내세웠을 것입니다. 처음 증인으로서 여자들을 내세우는 것은 당시 시대적으로 증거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었기 때문에 부활의 첫 증인이 여성들이었다라는 것이 너무나 명확한 부활의 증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어, 천사는 이 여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증거를 통하여서 증인들을 통하여서 또 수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마주하였고 그 증거가 또 증거되고 증거가 증거되어서 오늘날까지 그 증언이 살아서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돌아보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는 죽어있는 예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살아있는 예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 말입니다. 오늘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어, 그 부활의 기쁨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세대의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부활절, 부활의 기쁨을 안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또 삶의 자리에서 그 부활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 다 되시기를 기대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